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RISE 초대석 인터뷰 진행을 맡은 KB자산운용 허정민 책임입니다. 오늘 RISE 초대석은 우리는 왜 인도, 그리고 인도 디지털 기업에 집중을 해야 할까라는 주제로 함께해 주실 강황맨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강황맨, 이게 이름부터가 강렬한데 저희 구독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RISE ETF 구독자 여러분. 저는 요번에 RISE 인도 원정대에서 길 안내를 맡았던 귀염둥이 강황맨입니다. 인도 주식투자 입문서 인도 투자하자라는 책을 썼고요. 인도 주식투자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작가님, 이게 요즘에 인도가 막 기회가 많다 이런 얘기가 많이 들리다 보니까 인도 투자에 사람들이 관심은 많은데 사실 인도라는 나라를 좀 생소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작가님은 인도의 어떤 부분에 이렇게 매력을 느끼세요?
저는 사실 인구 구조의 매력을 많이 느끼고요.
네.
40%가 25세 이하, 굉장히 젊은 나라라는 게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고요.
네.
우리나라랑 좀 반대죠.
정반대네요.
예, 그리고 이제 매년 수백만 명의 학생들이 굉장히 훌륭한 대학을 졸업하고 있고 지금 시대에 가장 필요한 IT 인재들이 되고 있습니다. 또 선진국 비해서 인건비가 싸기 때문에 인도가 어떻게 보면은 IT 인력 소싱의 허브가 되고 있고, 또 이분들 중에 또 훌륭한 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같은 그런 곳으로 가면서 많은 후배들을 이끌고 있죠.
네. 네. 네.
또 재밌는 사실이 이분들이 이제 해외 진출만 꿈꾸는 게 아니라 또 인도 내에서 굉장히 많은 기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디지털 산업을 혁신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인도의 이런 디지털 상황, 그리고 이제 젊은 분들의 열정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재밌게 이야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어떻게 보면은 인도의 가장 강력한 성장 키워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인도의 어떤 인재들이 지금 인도의 디지털 기업 성장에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네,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
네.
인도 출신 글로벌 기업의 CEO들을 보면은 인도 인재들의 경쟁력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습니다.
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CEO들이 다 인도 분들이시고요.
네. 그렇죠. 네.
인도는 세계의 CEO를 공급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리게티 컴퓨팅 인터뷰했는데 그분도 인도 분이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인도 분이실 거예요. 그분이 아마 IIT 졸업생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분들이 이제 인도에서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하고 실력을 인정받아서 미국으로 건너가신 분들이거든요.
네. 네.
이런 것들 보면은 인도의 엘리트 교육은 좀 성공했다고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IIT, 인도 이제 국립공대죠.
네.
그다음에 IIM, 경영대학원 같은 이제 국가 주도의 학교들이 좋은 성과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고요.
네.
뭐 미국이나 뭐 영국이나 이런 명문대 졸업생이 뒤지지 않는 훌륭한 아웃풋을 많이 배출했습니다. 요번에 저희가 RISE 인도 원정대에서도 IIT 델리와 IIM 벵갈로르를 방문을 했는데요.
오.
거기서 만난 인재들도 하나같이 굉장히 똑똑하고 굉장히 도전적인 모습이어서 제가 갖고 있던 인도 디지털 산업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더욱 강화해 줬습니다.
네. 네. 요 편 아직 공개가 안 된 것 같은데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어떤 인구 그리고 또 인재들이 성장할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이 되는 게 또 디지털 인디아 정책이 아닐까 싶은데 스타트업 인디아, 디지털 인디아 이런 정책 프로그램들은 또 어떤 효과를 가져왔을까요?
예, 간단히 두 정책을 소개해드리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디지털 인디아는 이제 국가 주도의 디지털 전환 프로그램으로 2015년에 시작했거든요.
꽤 오래됐네요.
예, 10년 됐죠. 예. 이 정책은 이제 디지털 기술을 적용해서 정부 서비스의 효율을 높이고, 그다음에 이제 인도의 디지털 경제를 강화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그래서 모든 국민에게 디지털 인프라를 제공하는 게 숙제죠.
네.
인터넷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4G나 광대역 네트워크를 농촌 지역까지 확장을 했고요. 그리고 디지털 주민등록 시스템인 아다르를 구축하고 정부 서비스를 계속 계속 디지털화했습니다. 전자결제, 전자상거래를 장려하기 위해서 정부 주도의 결제 시스템인 UPI를 만들었고요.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디지털 서비스 산업의 성장을 도왔거든요. 그래서 덕분에 인도 국민들이 이런 서비스를 많이 사용하면서 디지털 역량이 강화되고 또 관련 사업도 늘면서 고용도 창출되고, 그다음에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이게 거래가 다 디지털 거래는 추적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세금 수입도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성공한 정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스타트업 인디아는 이제 2016년에 시작했는데 요거는 인도 내 스타트업을 육성해가지고 뭐 혁신을 이끄는 게 목표죠. 그리고 인도를 글로벌 스타트업 허브로 성장시키겠다는 의지로 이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이제 스타트업 설립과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뭐 규제도 완화해주고 자금도 지원해주고 뭐 시설도 지원해주고 세금 혜택도 주고 네트워킹까지 도와주고 있고요. 이 덕분인지 인도 스타트업의 생태계는 세계로 치면 이제 3위 4위권으로 올라왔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높네요.
맞습니다. 이제 미국, 중국, 뭐 영국하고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고요.
그렇구나.
인도는 이제 큰 내수 시장을 갖고 있으면서 상품이나 서비스의 수준은 사실 뭐 성숙도는 뭐 미국, 중국 같은 이런 경쟁국들에 비해서 좀 늦기 때문에 사실 성장 가능성은 훨씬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117개 유니콘이 탄생을 했고요.
유니콘 기업이요?
예. 시가총액이 이제 조 단위가 넘어가는.
네.
그리고 이런 유니콘 기업들은 대부분 디지털 서비스 기업으로 분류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인도의 디지털 인프라가 구축되지 않았다면 탄생하기 힘들었겠죠.
네.
그래서 두 정책 모두 인도 디지털 산업 성장에 확실한 공이 있습니다.
저도 이 최근에 인도 다녀오신 영상 보고 되게 놀란 게 생각보다 굉장히 최첨단이더라고요.
네,
뭘 시키면 10분 안에 오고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아, 예, 예.
영상 안에서도 되게 많은 기업들이 언급이 됐지만 대표적인 디지털 기업들에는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예. 예. 일단 먼저 통신사가 디지털 기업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네, 네.
통신사는 지오라고 하는 인도 시가총액 1위 기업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의 자회사인 지오라는 회사가 있고, 예, 그렇죠.
아, 어떻게 보면 계열사인 거예요? 아,
예. 그리고 이제 바르티 에어텔이라고 하는 또 다른 또 큰 메이저 통신사가 있습니다.
네,
IT 서비스가 인도 비즈니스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미국 같은 선진국들의 큰 기업들의 IT 업무를 이제 도맡아서 해주는 일이죠.
아, 네,
주요 기업이 TCS, 인포시스 같은 기업들이 있고, 디지털 서비스로는 이제 우리가 아는 이제 음식 배달해주는, 우리가 지금 배달의 민족 같은 조마토.
네. 요게 이제 그 영상에 나왔던 조마토.
네, 맞습니다. 예, 예.
<laughs>
뭐 같은 비즈니스를 하는 스위기라는 회사도 있고요.
아, 요 두 기업이 대결했었잖아요.
맞습니다.
누가 이겼죠?
시청을 아주 잘해주셨네요.
애청자예요.
예, 예.
<laughs>
이기는 거는 이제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면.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금융업을 하는 또 지오 파이낸셜 서비시스, 그다음에 이제 우리로 치면 여기어때 같은 메이크마이트립, 그다음에 인포 엣지 같은 여러 가지 디지털 서비스를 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고요.
네. 아, 아, 네. 오, 네.
그다음에 이제 IT 제조업도 어떻게 보면 이제 디지털 기업으로 포함시킬 수 있는데요.
네.
뭐 하벨스 인디아, 딕슨 테크놀로지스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음, 음,
통신사는 이제 우리나라 SK텔레콤이랑 같죠.
네.
근데 이제 재밌는 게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기업들이 디지털 서비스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특히 지오, 인도 시가총액 1위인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스의 자회사는 모바일 환경에서 제공될 수 있는 거의 모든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어요.
음, 어,
직접 개발도 하고 그런 기업들을 인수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투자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인도판 구글, 아마존 느낌이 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통신사에서 조금 더 확장된 개념이네요.
그렇죠. 예, 통신사가 어차피 이제 그들의 환경 안에서 이제 서비스가 돌아가는 거니까 이제 모바일 안에서 서비스까지도 진출하고 싶어하는, 예, 뭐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잘 하고 있다.
네. 아, 네. 음,
그다음에 IT 서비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미국이나 선진국의 IT 서비스를 대신해주는 비즈니스고, 예전에는 이런 것들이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이너해서 아웃소싱을 하는 일들이었는데 지금 이제 AI 시대로 들어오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업무가 됐잖아요.
네. 음, 아,
그래서 이쪽 산업이 굉장히 돈을 많이 벌고 있고 또 세계적으로 인도가 꽉 잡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디지털 서비스는 아까 말씀드린 음식 배달, 온라인 쇼핑, 여행 중개, techfin 산업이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네.
시장은 크고 그 다음에 이제 인건비는 낮고 이런 것들이 서로 시너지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IT 제조의 경우에도 China plus one이라는 표현 들어보셨죠?
네네, 그쵸, 그쵸.
예, 중국 말고도 다른 이제 제조 시장이 필요하다, 제조할 수 있는 생산 공장이 필요하다 해서 인도가 낮은 인건비와 그다음에 또 큰 시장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인도에서 제조하는 제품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자동차와 전자제품인데 특히 애플의 아이폰이 이미 인도에서 15% 만들어지고 있고요.
네.
곧 25%까지 인도에서 만들 예정입니다. 올해는 인도가 반도체 산업에 본격 진출하는 원년이거든요.
네네.
미국의 마이크론하고 타타그룹의 타타전자가 그 선두에 서 있습니다.
확실히 IT가 이렇게 핵심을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더 특정을 해보자면 핀테크, IT 서비스, 이커머스 이런 분야에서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이런 디지털 기업들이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IT 역량, 그다음 이제 큰 시장 규모, 그리고 이제 낮은 인건비, 그리고 이제 혁신적인 스타트업의 활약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네.
이게 인도 이게 디지털 산업의 초기에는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면은 이미 미국하고 중국에서 성공한 사례들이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일종의 이제 정답지를 갖고 인도에 빠르게 그런 서비스들을 이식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성공 사례들이 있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인도에서 이커머스 시장에서 아마존 인디아와 함께 인도 시장을 양분하는 전자상거래 기업이 플립카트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네, 네.
여기 창업주들이 아마존 출신이에요. 아마존의 전략을 인도에 적용하기가 굉장히 좋았을 거고요.
네, 네.
그다음에 벤처 캐피탈 역시 미국과 중국에서 유니콘들을 이미 성장시킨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적극적인 투자 지원으로 인도 디지털 기업들을 지원할 수 있었죠. 그런 누적적인 성공들이 117개가 넘는 유니콘들이 탄생하다 보니까 또 인도 젊은 천재들이 이거 내가 한번 해봐도 되겠다.
또 동기부여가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창업에 많이 도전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인도 정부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스타트업 인디아 같은 기관과 또 우리가 요번에 이제 탐방하고 온 IIM 벵갈로리의 NSR 셀 같은 민간 인큐베이터 기업들이 많이 늘어났고요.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글로벌 VC들도 인도 스타트업 기업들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훨씬 더 포텐셜이 높기 때문에 투자도 많이 하고 있고 스타트업 생태계가 굉장히 잘 형성돼 있고 그다음에 창업가 정신이 굉장히 뜨거운 곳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경험을 했다고 해서 이런 성공을 또 이루는 게 아니라 기회를 또 알아보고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인력들도 있고 또 그런 환경도 제공이 되고 이런 건 좀 어떻게 보면 좀 부럽네요. 그래서 어쨌든 복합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인도의 이런 디지털 경제가 글로벌 IT 허브로 좀 부상하게 된 주요 계기는 또 뭐라고 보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는 걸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이제 인도가 영국으로 독립하고 정권을 잡은 네루 총리 때 사회주의 경제 체제를 선택했거든요.
네. 네.
사업하는데 허가가 다 필요했기 때문에 제조업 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거죠.
네. 그쵸.
예. 그래서 규제가 좀 없는 산업을 사람들이 좀 찾게 됐고, 그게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이 돌파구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서 미국 기업의 코딩을 대신 해주는 이제 소위 코딩 노가다, 예, 코딩 노가다 아웃소싱이 시작이 됐고요.
아.
그게 이제 1980년에 본격화됐습니다.
네네. 근데 이게 또 기반이 된 거잖아요, 지금 보면.
맞습니다. 예, 예. 모든 비즈니스가 선진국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개도국으로 넘어올 때 인건비 싼 곳을 찾아서 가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중에서도 이런 이제 코딩 업무들이, IT 업무들이 인도로 온 게 굉장히 좋은 계기가 됐고요. 우리 책임님은 잘 모르실 건데 연배가 젊으셔가지고
네. 그렇게 젊진 않은데. <laughs>
1999년에 Y2K라고 아세요?
네. 아, 들어봤어요.
가수 말고. 예, 예.
네.
가수는 더 몰라.
예, 예, 맞습니다.
요즘 또 유행하잖아요, Y2K.
Y2K라는 게 이제 1999년 이렇게 쓰다가 2000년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어떻게 보면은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는 장애가 발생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아, 네네네.
그때 이제 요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인력들이 많이 필요했는데 인도가 이걸 굉장히 멋지게 해결해내면서 인도 IT 서비스 기업들의 역량이 세계로 펼쳐지게 된 거고요.
음, 어. 아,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오래된 역사네요, 이런 게.
맞습니다. 예.
어,
그리고 그 이후에 2000년도부터는 이제 인터넷 시대가 열렸기 때문에 인도 IT 서비스 기업들의 일감이 폭증했죠.
네. 네.
그래서 풍부한 일거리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력들이 많이 몰리고 또 양질의 인력을 또 저렴하게 인도에서 얻을 수 있는 생태계가 구성이 되니까 인도가 그렇게 IT 업무와 R&D 아웃소싱 허브가 될 수 있었던 거죠.
네. 음, 음. 아까 이제 애플 얘기도 잠깐 해주셨지만 지금 뭐 글로벌 기업들이 인도의 생산 기지나 연구 시설을 또 많이 짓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요렇게 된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도 이제 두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당연히 이제 낮은 생산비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인도의 시장 성장성을 보고, 전자의 경우에는 이제 연구센터, R&D 센터를 인도에 만든 이유기도 하거든요.
네. 네. 음, 네.
예. 이 자국에서 이런 수준 높은 연구 인력을 구하는 게 사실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인도에서요.
아니요, 이제 인도 외에 다른 지역에서.
아, 인도 외에 다른 국가들이.
예, 우리나라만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나라는 이제 IT 하드웨어에 굉장히 강점이 있잖아요.
네.
근데 삼성전자가 R&D 센터를 인도에도 두고 있거든요.
네.
강남에 삼성전자 빌딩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 가시면 이제 인도 출신 직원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예, 공대 출신 연구원들인데 우리나라에서 그런 수준의 인력들을 못 구하기 때문에 인도까지 가서 모셔오는 상황이라는 거거든요.
어, 어,
그래서 이게 비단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이런 수준 높은 공대 출신 인력들을 채용하기 어렵습니다.
네.
인도에 가면은 그런 인력들이 많기 때문에 인도의 R&D 센터를 만드는 것이죠.
음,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도 좋고 또 기술적인 측면 모두에서도 인도가 지금 경쟁력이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얘기해 주시는 어떤 전반에 깔린 게 지금 인구 그리고 어떤 양질의 인력 요런 측면이 이제 인도가 성장할 수 있는 가장 큰 배경이다라고 계속해서 짚어주고 계신데 또 하나 이제 앞서서도 잠깐 얘기를 해주셨지만 빠르게 성장하는 중산층을 좀 보유하고 있다는 게 또 인도의 인구 특징일 것 같거든요. 이런 인도의 어떤 특성이 지금 디지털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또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제 중산층이 늘어나면은 소비가 늘어날 거니까요.
그쵸.
예. 그리고 이제 소비들이 디지털 서비스 형태로 많이 발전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좋을 거고요.
음.
사실 제가 느끼는 인도 중산층의 라이프 스타일은 뭐 저희 집이나 뭐 여느 집이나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맞벌이하고,
아, 여성들도 많이 사회 활동을 하나요?
그렇죠. 예, 그렇죠.
어,
예, 교육 수준이 높고 사실 그거는 뭐 globally 똑같은 것 같거든요. 교육 수준이 높아지면은 여성들이 좋은 양질의 직업을 구하고 그러면 이제 남편에 비해서 절대 소득이 적지 않기 때문에 같이 일을 하죠.
네, 네, 네. 어, 네.
집에 주부가 없는 거죠. 주부가 없는 집이 되는 거죠.
아, 그렇네요.
그럼 이제 육아 문제나 자녀 교육 문제 같은 여러 가지 해결해야 될 것들을 안고 있죠.
음,
그리고 이제 디지털 산업들이 사실 뭐 기술과 지혜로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RISE 인도 원정대에서도 체험한 게 있는데 음식 배달, 뭐 quick commerce 같은 디지털 서비스들은 진짜 너무 좋거든요.
음, 음. 진짜 빠르더라고요.
그렇죠. 예. 클릭 몇 번으로 이제 몇 분 만에 어려운 숙제가 끝나는 거니까 굉장히 삶의 혁신을 많이 가져다 준다 할 수 있고요.
음, 네. 저도 딱 그게 <laughs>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10분 안에 갖다 주는 거.
예, 예, 예. 맞아요. 많은 분들이 이런 디지털 서비스가 좋아지면서 약간 쇼핑 중독이 생겼다고 할 정도로 환경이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가면 <laughs> 그걸로 엄청 사드릴 것 같다는 상상을 해봤어요.
예, 예, 맞습니다.
아, 안 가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예,
이제 인도 하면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제2의 중국이다. 아까 뭐 China plus one 이런 얘기도 해주셨는데 디지털 경제 측면에서 좀 초점을 맞춰본다면 인도와 중국이 어떻게 다를까요?
예, 예. 일단은 제가 인도랑 중국이랑 그냥 이제 땅덩이도 비슷하게 크고 인구도 뭐 비슷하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단순하게 비교를 하려고 하시는데 저는 약간 그걸 좀 경계하고 있거든요.
네, 네, 어, 네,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경제 규모나 뭐 인당 GDP 같은 수준이 그리고 시장 성숙도 같은 면에서도 중국이 훨씬 인도를 앞지르고 있어요.
음, 음. 아, 예,
중국을 따라가려면 인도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할 거고요.
음,
근데 이제 디지털 경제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은 뭐 인도가 더 포텐셜이 크다고 할 수 있죠.
네,
왜냐하면은 앞서 말씀드린 뭐 시장 성숙도도 낮고 지금 이제 시장이 이제 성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디지털 경제가 크기 위해서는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많은 스타트업들의 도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능력, 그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기업가 정신이 굉장히 중요하죠.
음, 네,
근데 체제상으로 이제 중국은 이제 공산주의고 인도는 자유경제이기 때문에 좀 성공한 스타트업에게 보상해줄 수 있는, 걸맞는 보상을 해줄 수 있는 인도가 중국보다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뭐 지금도 사실 어느 정도 발전의 궤도에 좀 올라와 있는 것 같거든요, 인도가.
네, 예, 예.
앞으로 5년 또 10년 동안 인도의 디지털 기업들의 미래라든지 어떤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예, 전망을 하면 잘 안 맞는데 일단은 이제 인도 내수 산업이라고 분류할 수 있는 통신업하고 디지털 서비스 기업들은 굉장히 견고한 성장을 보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음,
그리고 이제 디지털 제조업 중에서도 인도 내수 소비를 타겟으로 하는 기업들, 뭐 전자제품 같은 것들 전망이 좋을 거고요.
네. 네네. 어,
그리고 IT 서비스 산업은 지금 인도에서 가장 큰 어떻게 보면 디지털 비즈니스인데 이거는 이제 미국 경기랑 AI 때문에 좀 큰 변화 앞에 있다고 제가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
앞으로 뭐 5년, 10년은 AI 빼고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뭐 인도 같은 경우에는 올해 1월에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2년간 인도에 30억 달러 투자해서 데이터 센터 만든다고 했어요.
음, 예.
왜냐하면 이제 AI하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해서 그렇죠.
네.
그래서 AI 투자 자체가 인도 디지털 기업들에게는 이제 기술 역량을 향상시키고 좀 더 혁신적인 서비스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거고요.
음, 음.
저는 뭐 좋은 것만 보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AI 적용이 디지털 기업들의 효율을 높여서 좀 더 좋은 이익률을 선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긍정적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사실 뭐 이렇게만 들어도 인도에 엄청난 포텐셜이 있다는 건 다들 공감을 하실 텐데 이게 사실 투자의 관점으로 접근했을 때는 사실 뭐 이렇게 쉽게 진입할 수 있는 시장은 아닌 것 같거든요.
예.
그러니까 글로벌 투자자분들이 인도 시장에 어떻게 진입할 때 겪는 가장 큰 어려움은 뭘까요?
굉장히 쉽게 진입할 수 있는 시장이거든요.
그래요.
왜냐하면 인도 투자 상품도 많고 요번에 또 RISE에서 인도 디지털 성장 ETF도 나왔고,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런 허들이 있다고 하면은 제 생각으로는 이제 편견이나 인도에 대한 좀 부정적인 선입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쵸. 네. 네. 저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영상 보기 전까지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가서 그 콘텐츠를 찍은 거고요.
네. 네.
많은 분들께서 요번에 촬영한 RISE ETF 유튜브 채널에 RISE 인도 원정대 콘텐츠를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채널에도 따로 이제 제가 편집해서 올린 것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그래요? 네.
그걸 보시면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인도의 좀 발전된 모습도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IT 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열정 있는 인도 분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은 아마 저랑 생각이 비슷해지실 것 같아요.
네.
인도는 생각보다 크고 젊고 똑똑하고 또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인도 투자에 관심을 갖고 계신 구독자분들과 또 투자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
인구 구조적 매력에 젊은 인도에 장기적으로 분할 투자하신다고 하면은 좋은 장기 성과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인도 디지털 경제는 인도 자체의 경제 성장률보다 2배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매력적인 산업이고요.
네.
포트폴리오에 꼭 강황 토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강황 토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 RISE 초대석은 여기서 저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작가님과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